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이번 주는 사순절 후 둘째 주일입니다. 말씀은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이 되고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예전색은 보라색이 되겠습니다. 슬픔, 고난, 겸손, 준비, 참회라는 뜻으로 보라색을 쓰도록 합니다. 오늘의 소재는 보라색에 가까운 자주톤으로 홍죽, 적드라세나라고도 합니다. 카네이션, 소국, 과꽃, 그리고 유카덴드론, 그 다음에 요거는 동백나무, 요건 화살나무, 또 스키니아, 편백, 그리고 라스트로 소철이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형태는 라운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적드라세나를 중심축에 하나를 놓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크고 밑으로 하나 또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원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단이 대개 5개 정도 되는데요. 6, 7개 정도만 되면은 원형에 가깝도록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해서 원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카네이션, 자주색에 가까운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잎 색깔과 비슷한 카네이션 색을 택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가운데 먼저 중심축에 하나 놓으시고요. 또 밑으로 원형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넣으시면은 카네이션은 수입 카네이션이니까요. 콜롬비아에서 수입했다고 하는데 하여튼 좀 형태를 보시고 대가 단단하고 좋은 거 고르셔서 이렇게 하시면은 요건 스토르게 사랑이죠. 우리는 항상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우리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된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 꼽을 때도 아빠 아버지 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한번 불러보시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 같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카덴드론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수입인데요. 소재집에 가면은 구하기 쉽고요. 또 꽃같이 느낌이 그렇지만 잎이에요. 잎 소재로 또 끝이 꽃처럼 굵은 톤을 내면서 주님이 지금 40일 동안 기도하시면서 힘들고 어려운 모습, 그런 형태도 생각해 보시고요. 예수님이 얼마나 힘드셨을까, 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모습도 이런 유카덴드론으로 한번 쭉 돌아가면서 원형, 또 천국을 생각하면서 우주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꼽아보는 것도 좋겠죠. 네.
이것도 한 단이 아마 10송인데 한 12송이 꼽으시면은 충분히 원형이 나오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원형을 꼽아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소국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이 어두운 것은 그만큼 주님이 지금 금식하시면서 기도하시는 그 기간에 많이 힘들고 어려운 모습으로 인내하시고 참고 견디시는 그런 모습으로 소국을 꼽아봅니다. 색상이 조금 어둡죠. 그러나 한번 우리가 사순절만큼은 더 겸허하고 엄숙하게 이렇게 하시면서 이쪽에 3개, 이쪽에 3개 이렇게 꼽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과꽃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과꽃은 조금 길이가 짧으니까 밑으로 돌아가면서 원형이 되게끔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우리가 지구를 한 바퀴 돌듯이 우리도 천국을 생각하시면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주님이 기도하시는 것을 함께 우리도 따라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까지 보이지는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아랫부분을 더 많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과꽃도 예쁘죠. 그리고 오래 가요, 수명이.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동백꽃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하나 넣으시고요. 또 이쪽 옆으로 하나 넣으시고, 그 다음에 뒷면은 좀 이렇게 크게 넣으시면서 원형을 맞춰주듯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조금 더 짧게, 항상 귀한 꽃을 더 베이스로 넣을 때는 하나님은 더 귀한 것을 더 감춰주시고 사랑해 주시는다는 그런 느낌으로도 생각해 보시고요. 우리 사순절 기간이니까 귀한 걸 많이 사용하도록 동백꽃을 이렇게 해서 꼽아 보았습니다. 다음은 소철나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소철나무만 보면요, 여호수아 1장 7절 8절 9절 말씀이 생각나요. 강하고 담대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런 의미도 있고요. 또 이렇게 항상 우리에게 평탄과 임마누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위일체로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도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화살나무라고도 하고요, 참빗살나무라고도 하고요. 영어로는 크리스탈이라고 합니다. 유리성분 같은 게 느껴져서 그렇겠죠. 그러나 사실은 사순절 기간에 제일 많이 쓰는 나무이며 요 새순이 나 있어요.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모습을 생각하시면서 넣으시면서 이렇게 꺾어서 보호하시는 느낌도 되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느낌도 들고요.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한번 꼽으시고 이렇게 꺾어서 그 안을 이렇게 보호해 주는 듯한 느낌으로. 화살나무는 소재집에서 언제든지 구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이렇게 살아있는 나무기 때문에 새순도 나 있고요. 밑에서도 이렇게 해서 라운드의 느낌을 그대로 살리시면서 또 아랫부분에서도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꺾어드리면서 이렇게 서로 close 되면서 엇갈리게도 되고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꺾어 주셔도 되고요. 화살나무를 밑에서 꼽으시면서 이렇게 꺾으시면은 다 들어가면서 close가 되죠. 또 이렇게 끝을 꼭 이렇게 꺾어서 넣는 방법. 이렇게 해서 걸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다음은 스키니아를 꼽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열매도 있고 또 밑에 베이스로도 아주 예쁜 형태가 되니까요. 한번 앞에 두 개 이렇게 넣으시고 옆에 두 개. 원형 가깝게만 하시면 되겠어요. 밑에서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편백은 항상 베이스로요. 뒤를 더 든든하게 만드는 느낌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생명나무죠. 이런 것을 밑에 원형을 맞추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조금만 더 넣어주셔도 이렇게 커팅하면서 조금씩 넣어주세요. 그러면 편백의 그 싱그러움과 뒷면도 좀 채우신다는 생각으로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편백으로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사순절 둘째 주 성전꽃꽂이 성전에 봉헌하시는 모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저는 그랜드백화점과 현대백화점 신촌점 그리고 킨텍스 현대백화점에서 성전꽃꽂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함께 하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